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누비다육입니다. 예, 누비다육에 오늘 또 이쁜 신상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가지고요. 오늘은 조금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가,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엄청 소개할 게 많습니다. 네, 누비다육은 인천 계양구 장기서로 네, 십오 번 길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이쁜 아이들 여기서부터 볼게요. 네, 이 아이가 호비 당인인데요. 이렇게 멋있어요. 오, 큼직한 사이즈 호비 당인이 네, 새로 입고가 됐습니다. 네, 가격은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호베이 금입니다. 호베이 금. 예, 이렇게 큼직한 사이즈 호베이 금을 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네, 이런 호베이 금을 가격 착하게 드립니다. 만 원입니다. 네 개 남았습니다. 네, 요 아이가 M, 어, 엘렌 금입니다. 엘렌 금. 예, 금기가 있죠. 이렇게. 엘렌 금이라고는 안 적혀 있는데요. 엘렌입니다. 엘렌 금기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금인 것 같아요. 이렇게 살짝, 살짝 이 엘렌 금이, 어, 몸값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네. 이렇게 생겼는데 목대가 있고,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이 두짜리는 잘 없었는데 여기는 이 두짜리가 있네요. 네. 다른 데 보면 일 두짜리만 음, 엄청 거하게 판매를 하던데요. 이 아이는 이 두짜리입니다. 얼굴 이 두짜리 가격 착하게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일 두짜리가 이만 원씩 하는 것 같았어요. 네, 가격 이 두짜리인데 이만 원에 아주 착하게 드리는 겁니다. 이만 원에 드리고요. 여기 이 아이가 싹 임브리 카타 금이죠. 임브리 카타 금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 아이. 와, 이쁘죠? 네, 아주 탐날 정도로 이쁜 것 같아요. 네, 임브리 카타금 어, 어, 한 번 더 길러보시고요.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칠복수의 금이 니노, 누노어딘 금이죠. 네, 누노어딘 금이 또 두 개 남아있고요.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 얼굴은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데 꽉 차 있죠. 엄청 이쁘게 생겼죠. 와, 금이 아주 일정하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복륜으로. 네, 만 팔천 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는 요 아이가, 어, 파스텔 금입니다. 네, 엄청 금기가 이쁘게 들어있는 파스텔 금입니다. 네, 얼굴은 다 이 두씩 돼 있고요. 가격은 예, 요로 이 두짜리가 이만 팔천 원이고 또 삼 두짜리도 하나 있습니다. 네, 삼 두짜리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네, 우와, 이쁘죠? 네, 금기가 이렇게, 어머, 초점이.
네, 금기가 이렇게 이쁘게 들어있는, 네, 파스텔 금 삼만 원에 드립니다. 네, 이 두짜리는 이만 팔천 원에 드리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 어, 십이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샤올렌 금이라고 합니다. 샤, 샤올렌 시스금. 네. 오, 이렇게 핑크색으로 입장카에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 샤올렌 시스도 이 금이 아니어도 이쁜 아이죠. 근데 여기 금까지 들어있어서 아주 이쁠 것 같아요. 네, 머리수도 꽤 많고요. 이게 십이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넘쳐나가고 있는 모습이죠. 얼굴수가 꽤 많습니다. 두 개 남아있고요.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또 팅커벨 금이죠. 네, 팅커벨 금. 네, 요렇게 꽃송이가 엄청 이쁘죠. 장미 꽃송이 같아요. 네, 여기 연두빛 색깔이 싹 올라오네요. 이거 완전 올금이다 싶었는데 여기에 생장점에는 아주 완전히 연두빛으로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있고요. 가격은, 어, 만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laughs> 착한데요. 네, 요렇게 있고 만 칠천 원입니다. 네, 여기는 버클리 금이죠. 오, 금기가 이쁘게 잘 들어있는 버클리 금입니다. 네, 이 버클리 금이 살짝 좀 몸값이 있죠. 네, 요 버클리 금도 싹 여름에 너무 물을 아끼면 안 된다고 합니다. 물을 자주 주면서 키우라고 합니다. 네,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메비나 금입니다. 메비나 금. 네, 이렇게 머리수가 엄청 많이 새 자구를 올려가지고요. 머리수가 꽤 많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인가요? 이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꽉 차 있죠? 네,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나울금이죠. 나울금이 항상 인기가 많아가지고요. 네, 들어오면 다, 네, 시집을 가고 이제 세 개 남았네요. 오, 이렇게 이뻐요. 네, 수형도 너무, 너무 멋있고요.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네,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소인제 금입니다. 소인제 금. 음, 네, 요렇게 큼직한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소인제 금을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커요. 사이즈 좋죠. 오, 금도 이, 아주 복륜으로 아주 이쁘게 들어있죠. 예, 금이 많이 들어있는 아이가 조금 몸값이 더 하는데요. 다 금이 잘 들어있습니다. 네, 만 이천 원에 드리고요. 여기는 조그만한 포트에 있는 아이 만 원짜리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그린 에메랄드 금, 예, 만에, 만 원에 드리고요. 예, 십 센티미터 포트인데 얼굴수 꽤 많습니다. 네, 여기 연봉금입니다. 연봉금. 얼굴이 이 두씩 돼 있는 연봉금이고요. 삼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얼굴이 두 개씩 다 돼 있습니다. 연봉금 삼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는 폴, 롤리폴리 금이죠. 롤리폴리 금. 네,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또 퀸즈 마리아 금이죠. 퀸즈 마리아 금. 색깔이 진짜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퀸즈 마리아 금. 싹 입으로 오므려가지고 너무너무 멋있죠. 봉황피를 하고 있습니다. 네, 삼만 오천 원이고요. 또 여기 담설금이 있습니다. 큼직한 사이즈 담설금이죠. 네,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담설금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여기 빵빠레 금이 있고요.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빵빠레 금 이쁘죠? 꽃송이 같아요. 연두빛 꽃송이처럼 생긴, 네, 빵빠레 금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렇게 멋있는, 어, 당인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당인금 어마어마한 큰 사이즈고요. 오, 철학기도 있고요. 너무너무 멋있죠. 얼굴도 그렇게 큼직큼직하지가 않고, 네, 짤막하게 짤뚱하게 잘 달궈진 이런 당인금이 들어와 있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꿀목대로 있고요. 밑에 목대에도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있는 이런 큼직한 사이즈의 당인금이 들어와 있고요. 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네, 색깔은 아주 환상이죠. 완전히 색깔이 여러 가지 무지개빛도 같이 들어오는 것 같이 이렇게 보이고요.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연두빛도 있고 너무너무 멋있는 색깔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밑에도 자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가 들어와 있고 가격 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네, 이 아이는 스노우 반인데요. 색깔이 진짜 이쁘죠. 오, 네, 이 아이가 뭔가 했습니다. 이렇게 이뻐요. 오, 이렇게 이쁜 아이가 스노우 반이네요. 예, 이렇게 얼굴이 사두로 돼 있는 스노우 바니가 한 개 있습니다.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치솔송도 있습니다. 치솔송. 예, 핑크 치솔송입니다. 색깔이 잎장 자체만도 핑크핑크 이쁘죠. 네, 이 아이가 또 꽃이 피면 채송화 꽃처럼 이쁜 꽃이 피는데요. 한번 이런 아이도 키워보시고요. 칠천 원입니다. 네, 이 아이가 또, 어, 화이트 엔젤이죠. 네, 화이트 엔젤, 뭐, 얼굴 삼 두짜리고요. 네, 요 매니아들이 요즘에 한참 요 아이가 인기가 좋더라고요. 매니, 매니아들이 다 이거 하나씩 사더라고요. <laughs> 화이트 엔젤. 네, 이 아이 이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도 수입입니다. 자연으로, 어, 돼 있는 아이입니다. 자연군생입니다. 네, 수입으로 온 아이들은 이렇게 막대를 꽂아놨어요. 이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또 추비립스 철화가 들어왔는데요. 와, 이쁘죠? 이 추비립스 철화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맑은 톤에 이렇게 철화기가 쭉 철화로 엮인 모습이 너무 멋있고요. 생얼도 같이 있고요. 이렇게 철화, 어, 목대는 이렇게 철화 목대입니다. 네, 철화로 돼 있는 추비립스 너무 멋있는 철화입니다. 이만, 삼만 오천 원입니다. 오, 잘 안 나오는 철화인가 봅니다. 이 아이가. 예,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오, 몸값이 좀 있는 아이네요. 귀한 아이인가 봅니다. 네, 여기는 칠복수가 들어왔어요. 칠복수. 네, 칠복수가 조금 까칠한 아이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 아이가 어, 자구도 많이 달려있고 목대도 꿀목대로 있습니다. 목대 꿀목대인데 목대에 자구를 엄청 달고 있습니다. 네, 칠복수는 살짝 여름에 좀 까칠한 아이인데요. 물만 조심하면 됩니다. 여름에 물만 좀 안 주고 좀, 어, 말리면, 어, 죽지 않겠죠. 이 아이가 살짝 여름에 물 주면 바로 가더라고요. 예, 물 안 주고 잘 달고 보시고요. 예, 목대는 꿀목대로 있는 칠복수입니다. 예, 일곱 가지 복을 갖다 준다고 합니다. 이 아이를 기르면. 예, 이 아이 한번 데려다 길러서 잘 길러셔가지고 일곱 가지 복을 한번 <laughs> 받아보시고요. 예, 이 아이 칠복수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기르바의 장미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있어요. 만 오천 원. 색깔은 지금 아직 덜 들어왔죠. 핑크색으로 물들면 이쁜 아이입니다. 만 오천 원이고요. 또 이렇게 멋진 벤바디스입니다. 네, 우리 매, 어, 매니아분들이 다 좋아하고요. 네, 그런 또 멘바, 벤바디스가 들어왔습니다. 얼굴수도 꽤 많습니다. 수형도 봉긋한 수형이고요. 어, 자연 군생으로 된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와, 너무 이쁜데요. 아주 돌덩이처럼 단단하고, 예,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도 엄청 얼굴이 큼직큼직하죠. 네, 요런 아이들 자구 밑에 달면 진짜 끝내주겠어요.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얼굴이 총 다섯 두, 어, 거의 다 다섯 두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만 오천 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시모야마 콜로라타입니다. 네, 시모야마 콜로라타 손톱 좀 보세요. 우와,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이 아주 매력있는 시모야마 콜로라타 백분을 뽀사시 발랐습니다. 예, 이렇게 얼굴은 삼 두, 네, 삼 두, 사 두 이렇게 있는데요. 가격은 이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또 트럼펫 핑키인데요. 트럼펫 핑키. 나팔이 엄청 큼직큼직합니다. <laughs> 네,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 아이고요. 나팔 좀 보세요. 엄청 크죠. 네, 색깔도 엄청, 예, 물이 이쁘게 들었습니다. 빨갛게. 이 트럼펫 핑키. 옛날에 몸값 좀 있었어요. 이 아이도. 예, 가격 착하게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묵은둥이 트럼펫 핑키입니다. 네, 여기는 아레나스가 있고요. 아레나스 이렇게 있습니다. 아레나스. 이 아이는 수입입니다. 예, 수입 아이들은 다 자연이더라고요. 예, 자연입니다. 이 아이들. 얼굴수도 꽤 많죠. 네, 이렇게 얼굴수 꽤 많아요. 이 아이는, 어, 팔두네요. 팔두. 네, 팔두가 있고 둘, 육두가 있고, 네, 오두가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찜하시면, 어, 머릿수 많은 아이 데려갑니다. 네, 가격은 이 아이가 사만 원입니다.
네, 또 요런 아이가 있는데요. 임, 뭐, 요 아이가 살짝 좀 블랙 펙트라라는 아이인데 살짝 이렇게 주근깨 같은 게 있습니다. 노숙 흔적인 것 같아요. 네, 이런 블랙 펙트라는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엄청 머리수는 많습니다. 아주 큼직한 사이즈고요. 이십 센티미터, 예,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네, 블랙 펙트라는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모난데스가 들어왔습니다. 모난데스. 엄청 돌, 솔방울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것 같이 생겨, 느껴, 느껴지지 않나요? 너무 <laughs> 귀여워요. 네, 모난데스라고 합니다. 엄청 귀엽고요. 아주 따글따글하게 돌덩이처럼 아주 단단하게 잘 이렇게 모난데스가 있고, 와, 특이하죠? 어, 가격이 너무 착해요. <laughs> 가격이 팔천 원입니다. 요런 아이는 몬, 어, 바이솔, 바이솔 까겠죠? 예, 저는 잘, <laughs> 예, 안 길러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요. 엄청 머리수가 많습니다. 예, 이 번식력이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이렇게 새순이 계속 계속 올라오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어, 색깔도 물도 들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나 봅니다. 예, 오, 이쁘죠? 모난데스라고 합니다. 가격 팔천 원입니다. 네, 여기도 이런 아이가 들어왔어요. 파키포리아입니다. 파키포리아. 두두리 아이입니다. 두두리 아이 중에서도 이렇게 분이 없는 아이는 물이 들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 이렇게 머리수는 엄청 많습니다. 머리수가 하나 분질을 한, 하는 것 같아요. 둘, 넷, 여섯, 여덟, 한 여덟 두, 둘, 여섯, 여덟, 여덟 두 이상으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여덟 두 이상. 파키포리아입니다. 가격은, 어, 팔천 원입니다. 파키포리아. 네, 여기는 또 이렇게 이쁜 아이가 들어왔는데요. 홍학입니다. 홍학. 네, 홍학이 들어왔어요. 네, 우와, 색깔이 진짜 끝내주죠. 빨갛게 물이 들어있고 머리수도 엄청 많습니다. 머리수가. 목대도 있고 이런 머리수가 많은 아이. 이 아이는 홍학 이만 원에 드립니다. 와, 해리 왓슨이 들어왔는데요. 러블리 로즈, 왕 러블리 로즈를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러블리 로즈, 왕 러블리 로즈를 보는 것 같습니다. 해리 왓슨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요렇게 생겼습니다. 와, 예, 약간의 러블리 로즈 얼굴이 보여요. 이런 얼굴은 러블리 로즈 얼굴이 보이죠? 예, 여기도 그렇고, 예, 여기도 그렇고, <laughs> 예, 러블리 로즈, 어, 터져, 퍼진 모습인 것 같아요. 퍼진 모습. 네, 해리 왓슨. 가격은 만 이천 원에 드립니다. 와, 색깔이 물들고, 물들고 있는데요. 물이 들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이렇게 드러나 봅니다. 네, 여기는 바닐라 비스인데요. 오, 일정한 수형이 너무너무 이쁘죠. 동글동글 해가지고 묵었어요. 묵어가지고 얼굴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요. 짤막하고 짤뚱하게 생기는, 어, 바닐라 비스고요. 어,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한몸 군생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수입입니다. 자연, 자연인 것 같아요. 자연. 네, 적심자리 안 보이는 자연입니다. 음, 적심자리 있나요? 네. 이렇게 생긴 아이, 수입 아이인데요. 예, 수입은 다 그렇게 그, 어, 자연 군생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네, 가격은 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바닐라 비스고요. 네, 홍학은 이만 원입니다. 이런 아이 이만 원입니다. 이런 아이 이렇게 머릿수 꽤 많죠. 네, 이런 아이 이만 원입니다. 네, 꽃피는 염자가 이렇게 목대도 좋고 이런 아이가 이만 원에 나왔습니다. 엄청 가격 대비 좋습니다. 목대가 엄청 좋고요. 키도 큼직합니다. 네, 여기 요쪽에도 이렇게 꽃피는 염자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네, 가정에서 키우기 딱 적당한 그런 사이즈고요. 어, 목대가 너무 꿀목대입니다. <laughs> 목대가 너무 좋아요. 와, 이런 아이 데려가셔가지고, 네, 딱 베란다에, 네, 이렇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큼직한 사이즈 너무 부담되신 분들, 요런 아이 너무 좋습니다. 목대도 꿀목대고, 네, 한번 데려가셔가지고 꽃까지 한번 보시고요. 네, 색깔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네, 이런 아이 색깔이 이렇게 들어오다가요, 이런 아이 색깔이 진하게 들어오면 이렇게 됩니다. 네, 와, 이쁘죠? 이렇게 들어온답니다. 이 꽃, 이 꽃피는 염자는 완전 대품입니다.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대품인데요. 지금 다 꽃대를 물어가지고 꽃이 이쁘게 펴 있습니다. 이렇게. 와, 이쁘죠? 꽃이 이렇게 이쁘게 지금 펴 있고요. 오, 이쁘죠? 와, 너무너무 색깔 자체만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와, 네, 이렇게 큰 대품은, 예, 가정에서 키우기 좀, 어, 뭐, 좀 큰 것 같고, 이런 아이는 좀 저기 뭐죠? 그 개업하는데 그런데 <laughs> 갖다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개업하는 집, 네, 개업하는 집 선물로, 네, 보내면 아주 끝내줄 것 같습니다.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는 가격표는 없습니다. 가격은 한번 문의해 보시고요. 네. 요렇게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도, 어, 또 개업식에 갖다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구만 원짜리입니다. 네, 이렇게 색깔이 엄청 이쁘게 들어왔죠. 이 아이도. 네, 색깔이 이렇게 꽃피는 염자가 이 잎장 자체만도 아주 꽃처럼 이쁘게 물이, 물이 들고요. 이 아이 꽃도 폈네요. 이 아이도. 네, 여기도 꽃이 지금 피려고 하고 있고, 네, 이 아이는 구만 원짜리입니다. 네, 이 아이가 또 호피방 방울복랑 금인데요. 이 아이가 옛날에 사만 원씩 팔던 아이입니다. 네, 여기 지금 만 오천 원으로 아주 꽉 내려왔는데요. <laughs> 예, 완전 묵어가지고 얼굴, 얼굴이 완전 동글동글하죠. 알갱이가. 예, 묵은둥이들은 이렇게 묵으면 묵을수록 알갱이가 동글동글해집니다. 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에 드리고요. 네, 여기 을려심이 이렇게 코끝이 빨갛게 물들어 있는 을려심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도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을려심. 가늘고 긴 화분에 심으면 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요 아이가 또 미니마인데요. 이렇게 생긴 아이 만 원씩 드립니다.
네, 여기는 핑크 플로라입니다. 핑크 플로라. 와, 이쁘죠? 이 핑크 플로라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잎장 자체만도 방, 반질반질한 그런 재질인데다가 아주 두툼한 잎장도 멋있고요. 손톱도 멋있어요. 네, 손톱도 멋있고요. 네, 얼굴은 삼두로 되어 있습니다. 십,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넘쳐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네, 요렇게 큼직한 사이즈의 핑크 플로라 얼굴 삼 두씩 돼 있는 아이, 가격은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와, 요 올펫인데요. 금기가 있어요. 오, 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올펫, 올펫이 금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요 아이, 와, 얼굴이 무거워가지고 막 쓰러집니다. 네, 이렇게 무거워, 무거워가지고 큰 얼굴이, 큰 얼굴이 이렇게 세 개 있는데요. 무거워서 쓰러지고 있어요. 이렇게 지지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데려가셔가지고 멋진 화분에 심어주고, 네, 지지해서 한번 키워보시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밑에는 자구를 엄청 뽀글뽀글 많이 올리고 있고요. 네, 이 아이도 엄청 목대에 자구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만 삼천 원에, 아니 삼만 원에 드립니다. <laughs> 만 삼천 원. 네, 가격은 삼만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황홀한 연꽃이죠. 와, 이쁘죠? 라인을 아주 빨갛게 라인을 그려가지고 엄청 얼굴이 얼큰입니다. 네, 황홀할 정도로 색깔이 참 이쁜 아이죠. 네, 이렇게 두 개, 세 개 있네요. 네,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만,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가 또 나나후쿠미니 같은데요. 가격표가 없네요. 나나후쿠미니 같은데요. 밑에 자구를 엄청 올렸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아리엘이죠. 아리엘, 얼큰이 아리엘 두 개가 얼굴 두 쌍두로 돼 있고요. 여기는, 와, 여기는 삼두. 우와, 따글따글하게 분도 이쁘게 바르고 있고 아주 얼굴이 두툼해가지고요. 와, 너무 이쁜 아이죠. 이 아이 아리엘이. 예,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아리엘 요즘에 매니아들 사이에 아리엘 없는 분이 없더라고요. 다 기르더라고요. 네, 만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핑크 루비죠. 핑크 루비. 와, 봉긋한 수형도 멋있고, 예, 이렇게 얼굴수도 엄청 많고, 예, 잎장 끝에는 살짝 이렇게, 어, 노숙 흔적이죠. 여기에 지금 노숙 흔적인 것 같아요. 살짝 상처가 있습니다. 노숙 흔적이. 네, 이렇게 있고, 어, 핑크 루비. 새, 새로 올라오는 속살은 진짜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네, 이렇게 있고 만 원입니다. 네, 수형이 봉긋하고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 꽉 찼습니다. 와, 요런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핑크 베라인데요. <gasps> 와, 잎장이 두툼해졌어요.
예, 이렇게 오래 묵으면 이렇게 잎장이 두툼해지더라고요. 이 핑크, 어, 핑크 베라가, 네, 핑크 베라가 이렇게 잎장이 두툼한 거는 잘 없어요. 얇, 얇디 얇은데요. 제 것도. <laughs> 엄청 잎장이 두툼한 아이가 들어왔습니다. 목대도 아주 꿀맥, 꿀목대로 있고요. 이렇게 완전 자연 군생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얼굴수 꽤 많고 색깔도 이쁘게 들어왔죠. 네, 오, 핑크베라 이렇게 있고 만 원입니다. 오, 만 원, 만 원. <laughs> 가격, 가격이 너무 착한 거 아니에요, 이거? 와, 밑에는 아주 자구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밑에. 와, 어마어마하죠. <laughs> 예, 이런 아이들 만 원이라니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가, 네 개 남아, 네 개 남았, 네 개 있습니다. 네, 찜 빨리 하셔야 되겠, 되겠네요. 이 아이는. 네, 네 개 있고요. 또 여기는 티피입니다. 티피 군생. 우와, 잎장이, 와, 솔방울입니다. 완전 솔방울. 오, 손톱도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어, 너무너무 멋있는 티피입니다. 네, 티피가 지금 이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포트입니다. 이십 센티미터. 예, 이게 꽉 찼죠. 예, 사이즈가 좋은 티피가 들어와 있고요. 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예, 이렇게 나옵니다. 예, 십구 센티미터 포트네요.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포트에 꽉 차 있는 여기 티피를 오늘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요렇게 세 개 있어요. 네, 요도 춥수철화는 엄청 많이 또 시집을 갔네요. 춥수철화가 물 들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죠. 네, 춥수철화 이렇게 있고요. 세 개 남았습니다. 네, 춥수철화 이쁜 아이입니다. 한번 데려다 길러보시고요. 네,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이쁘고요. 네, 뻗어나가는 게 순식간에 뻗어나갑니다. 네, 이 아이 만 원에 드립니다. 가격 대비 너무 좋습니다. 오, 만 원이면 진짜 착하죠. 네, 만 원에 드립니다. 춥수철화. 네, 요 아이가 또 이렇게 이쁜 아이가 들어왔죠. 오, 비욘세 무지개 금입니다. 비욘세 무지개 금. 이불 싹 이렇게 오므려 가지고 너무너무 멋진 아이. 가격 대비 너무 <laughs> 여기 가격이 옛날에 삼만 원씩 했는데요. 우와, 착해졌습니다. 예, 돌기도 이렇게 이쁘게 들어있는 아이. 예, 가격 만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와, 이 아이는 색깔도 이쁘고 목대도 있고, 와, 예, 너무 이쁘죠? 예, 비욘, 비욘세 무지개 금 너무 이쁘죠? 한번 더 키워보시고요. 예, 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엔시노 철화입니다. 엔시노 철화 아주 꼬불꼬불하게 어마어마하게 머리, 머리가 아주 <laughs> 뻗어나가고 있는 게 잔잔한 머리들이 이렇게 사이사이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아주 엄청 끝내주죠. 어, 이런 아이는 화분을 좀 바꿔주면 금방 더 크게 뻗어나갈 것 같습니다. 예, 요 화분이 지금 작아요. 작.
넘쳐나가, 나가고 있죠. 이렇게 <laughs> 옆으로, 옆으로 넘쳐나가고 있는 이런 엔시노철화고요. 네, 가격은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는 한 이렇게 나옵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 개, 세 개 있네요. 가격은 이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 어, 뭐죠? 이게 실버, 어, 실크베일입니다. 실크베일. 예, 실크베일이 이렇게 색깔이 참 이쁘죠. 예, 싹 빨갛게 물이 들어오는 실크베일. 예, 이만 원에 드립니다.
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